우린 지난 시간에 예수님께서 떡 한 조각을 적셔서 건네었던 유다가 그 떡을 받고 밤중에 밖으로 나갔던 사건을 우린 기억합니다. 그리고 오늘 성경 말씀은 그 말씀과 이어서 그가 나간 후에 라는 말씀으로 본문이 시작됩니다. 다시 말해 이 가룟 유다가 나갔다라는 것, 그것은 다시 말해 예수님께 다가올 죽음이 시작되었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이제 말씀의 내용은 완전히 반전되는 내용이 기록되고 있는데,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강조되고 있는 중요한 한 단어는 내가 가는 곳이라는 말입니다. 오늘 본문 삼십삼 절 말씀에 보면 너희는 내가 가는 곳에 올 수 없다고 말한 것과 같이 지금 너희에게 이르노라. 내가 가는 곳에 올 수 없다라고 말씀하시고 삼십육 절 말씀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가는 곳에 내가 지금은 따라올 수 없으나 후에는 따라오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 가시는 곳, 그것이 과연 어떤 곳이기에 지금은 갈 수 없고 후에는 따라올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 건지, 또 주님이 지금 가시려고 하는 곳이 어디인지가 우리에게 궁금증이 있습니다. 가룟 유다가 나감을 통해서 시작된 예수님의 죽음과 십자가, 어쩜 주님께서 가시려고 하는 곳은 자기 앞에 펼쳐진 이제 십자가의 길, 죽음의 길을 의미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요한복음을 조금 더 자세하게 읽다 보니까 요한복음 십육 장 오 절 말씀에 보면 주님께서 가시는 곳을 더 명확하게 설명하시는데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로 간다라고 주님께서 직접 말씀을 하십니다. 결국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로 간다라는 이 말씀은 예수님의 죽음을 의미하고 예수님께서 이제 하늘로 돌아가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이 땅에서의 죽음을 통해서 삼십, 삼십일 절 말씀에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라고 말씀하시고 인자로 말미암아 하나님도 영광을 받으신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길을 가야지만 영광을 받을 수 있고 예수님께서 이 길을 가셔야지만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신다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께서 가시는 길은 단순히 자신의 욕구나 자신의 필요에 따라 가시는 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신을 보내신 길, 하나님이 자신에게 원하시는 길, 자신이 반드시 이 땅을 위해 감당하셔야 될 사명의 길을 주님께서 걸어가시려고 하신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때 삼십육 절 말씀에 다시 한번 시몬 베드로가 주님께 묻습니다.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예수님이 가시는 곳이 잘 이해가 되지 않기 때문에 이런 질문을 하게 되죠. 그때 주님 하시는 대답이 내가 가는 곳에 지금은 따라올 수 없다, 후에는 올 수 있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랬더니 베드로가 삼십 절 말씀처럼 이렇게 질문합니다. 주여, 내가 지금은 어찌하여 따라갈 수 없습니까? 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하는 말이 내가 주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릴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아마도 이 베드로가 예수님께서 가시는 길에 대한 짐작을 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시려고 하는 그 길이 죽음의 길, 어쩌면 십자가의 길이라는 사실을 그가 알았는지 그가 하는 말이 나도 주를 위하여 목숨을 바칠 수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주님이 하시는 말씀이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내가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라는 말씀으로 오늘 말씀이 끝을 맺게 됩니다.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가 가고 있는 길은 어떤 길인지, 나는 그 길을 갈 수 있는지, 내가 가야 하는 길은 어떤 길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주님께서 가신 길, 과연 우리는 그 길을 왜 따라갈 수 없는지, 또 따라가고 있다면 나는 어디쯤 서 있는지, 나는 정말 그 길을 제대로 따라갈 수 있는지, 따라가야 한다는 사실을 제대로 인지하고 살아가고 있는지, 다시 한번 우리 자신에게 오늘 이 새벽에 질문해야 될 질문들입니다. 우린 과연 주님 가신 그 길, 그 길을 따라가고 있는지, 따라갈 수 있는지, 또 따라가야만 한다는 사실을 제대로 알고 있는지, 지금 내가 서 있는 길이 세상적인 길을, 또 세상이 주는 만족과 세상이 주는 위로를 얻기 위해 걸어가고 있는 그 길 위에 서 있는지, 아니면 주님께서 가신 그 길을 가고 있는가를 돌아봐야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오늘 우리가 나의 가는 길, 주님께서 가신 그 길을 함께 걸어가고자 한다면 오늘 우린 우리 스스로에게 몇 가지 질문이 필요합니다. 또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통해 오늘 우리 자신에게 한번 던져봐야 합니다. 그 첫 번째는 뭐냐 하면 지금은 갈 수 없지만 후에는 갈 수 있는 길이라는 것. 어떤 의미에서 지금은 우리가 가지 못하는 이유가 뭔가 하면 여전히 우리에게는 약함이 도사리고 있고 준비되지 못한 부분이 우리 속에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지금도 죽으면 갈 수 있는 길이긴 하겠지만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물으시는 그 질문, 왜 우리가 지금은 갈 수 없습니까? 라는 질문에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오늘 밤 내가 닭 울기 전에 세 번 부인하리라는 그 말씀을 통해 아직은 준비되지 못했다, 아직은 연약하다라는 말씀을 그에게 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지금은 내가 가지 못하는 길이지만, 지금은 따라갈 수 없지만 후에는 따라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의 준비가 필요합니다. 지금은 부족합니다. 지금은 연약합니다. 지금은 수많은 결함과 결핍을 가지고 살아가던 요나처럼 어쩌면 우리의 모습이 그럴 수 있습니다. 지금은 여전히 주의 뜻을 다 이해하기는 부족함이 있고 주의 길을 따라가기에는 숨이 헉헉댈 만큼 지치고 힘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따라와야 될 길, 따라가야 될 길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면 지금은 분명히 갈 수 없더라도 후에는 갈 수 있도록 우리가 제대로 준비해야 됩니다. 죽음이라는 것은 모든 사람에게 따라오는 길입니다. 그런데 모든 사람이 가는 길이지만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가는 길은 그렇게 쉬운 길이 아닙니다. 내가 걸어가야 될 십자가의 길을 제대로 감당하며 걸어가는 길은 그렇게 쉬운 길은 아닙니다. 준비하고 훈련한 자들만이 우리 인생에 주신 그 길을 따라갈 수 있다는 겁니다. 죽음의 길은 누구나 따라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길은 단순히 죽는 길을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십자가를 지는 그 길을 걸어가는 것, 이거 따라올 수 있느냐라고 물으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지금 내가 따라갈 수 있는가를 질문해 봐야 됩니다. 그리고 후에는 따라갈 수 있는가를 질문해야 합니다. 근데 가장 안 좋은 시나리오는 지금도 따라갈 수 없는데 후에도 따라갈 수 없다면 이것만큼 안 좋은 시나리오는 없습니다. 비록 지금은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하고 준비되지 못해 지금은 따라가지 못할지라도 후에는 따라갈 수 있는 은혜를 하나님께 기도해야 됩니다. 다시 말해 베드로는 세 번 주님을 부인했지만 그러나 돌이킨 이후에 주님을 제대로 따라가는 삶을 살아갔다면 지금은 우리가 연약한 요나처럼 하나님께 부인, 하나님을 등지고 도망치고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는 인생의 삶을 살아갈지라도 후에는 하나님의 길을 따라가는 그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능력과 은혜를 주시기를 오늘 이 새벽에 우린 기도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따라가야 될, 우리가 가야 될 길, 가야만 하는 길은 세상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길이 아니라 주님께서 먼저 가신 길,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길, 그 길을 우리가 걸어가야 하기에 지금은 가지 못해도 후에는 갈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속에 주어지기를 우린 기도해야 됩니다.
두 번째, 주님 가신 그 길을 생각할 때 내 속에 과욕을 내려놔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생각과 마음 속에는 지금이라도 주님을 따라갈 수 있다는 확신과 믿음이 우리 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가 주를 위하여 죽을 수 있다라는 과욕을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그렇지만 우리의 현실 앞에는 사소하고 작은 것 하나 내려놓는 것이 힘든 것이 우리의 현실일 수 있습니다. 머릿속에서는 그 일이 닥치기 전까지는 내가 주를 위해서 순교할 수 있고 주를 위해서 핍박받을 수 있고 주를 위해서 모든 것을 드릴 수 있다고 얘기를 하지만 실제로 우리 인생 가운데 그런 현실적인 문제가 다가올 때 베드로처럼 피하는 것이 사람들의 일반적인 모습이고 내 이익을 위해서는 주님을 파는 것이 보통 사람들의 모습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요나처럼 내 생각과 감정에 따라 우린 판단하고 행동하다 보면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옳음에 대한 관심이 점점 우리 속에 사라지고 내 생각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알고리즘을 만들어서 그 생각의 틀을 따라 하나씩 하나씩 끼워 맞추면서 자신을 합리화하는 그 삶을 반복하는 것이 일반적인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그러다 보면 주님을 따라가겠다는 생각으로 시작되었지만 결국 내 합리화된 나의 모습으로 주님을 따르고 있다라는 착각 속에 빠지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 속에 숨어있는 나는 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 과욕들이 현실의 벽을 알지 못하는 우리의 무능함으로 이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럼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겸손하게 주의 뜻 앞에 설 수 있는 지혜를 주시기를 기도해야 됩니다. 내 속에 과한 열정이 또 내 속에 있는 자신감이 주의 말씀보다 내 생각에 앞서는 삶이 되지 않도록 내가 주를 따라가고 주님 가신 그 길을 밟아가는 그 길 가운데 내 욕심과 내 생각과 나의 주님보다 훨씬 더 빨리 가고자 하는 우리의 과욕들이 그 길을 망치지 않도록 오늘 하루 우리가 신중하게 한 걸음 한 걸음, 지금은 갈 수 없는 그 길이기에 지금 내가 가려고 하는 욕심들을 내려놔야 합니다. 저는 이 말이 제 마음속에 제일 와닿았습니다. 지금은 갈 수 없다라는 거. 지금은 갈 수 없다는데 우린 자꾸만 지금 뭔가 가려고 합니다. 그게 과욕이고 욕심이고 헛된 자신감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기를 원하시는 그 길을 자꾸만 가로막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 하루 우리가 지금은 갈 수 없다는 그 말씀 앞에 겸손하게 순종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주님, 내가 후에는 갈 수 있도록 지금부터 그 길을 잘 준비하고 내 삶을 잘 완성해 나가는 삶을 살겠다는 그 각오와 다짐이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한 가지, 주님 가신 그 길을 걸어갈 때 우리에게 반드시 요구하는 한 가지는 사랑이라는 것. 사랑이면 충분하다는 것. 그것을 우리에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오늘 성경 말씀인 삼십오 절 말씀에 너희가 나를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주님의 제자는 주님을 따라가는 자입니다. 주님을 따라가는 자에게 주님이 요구하시는 것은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사랑을 통해서 주님을 내가 따라가고 있다는 것, 사랑을 통해서 지금 내가 누구인가를 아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지난번에 제주도에서 우리 담임 목사 리더십 컨퍼런스가 열렸습니다. 그때 한동대학교 최도성 총장이란 분이 오셔서 이제 밤 시간 강의 또 아침 시간 강의를 해주셨습니다. 근데 그 강의를 쭉 계속 이제 듣는데 이분은 통화 전문 경제학자이기도 하시고 또 한동대 총장으로 이제 부임해서 정말 하나님 마음으로 한동대를 키워나가려고 하는 그런 모토를 가진 분이십니다. 그분이 한 일화를 우리에게 소개를 하셨습니다. 한동대 학생 한 명이 이제 어느 한 회사에 면접을 갔답니다. 근데 그 학생이 다른 면접자들보다 훨씬 더 스펙이나 모든 면에서 부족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때 면접관이 이 학생에게 질문을 합니다. 한동대 나오셨네요 라고 질문을 하면서 당신은 한동대에서 뭘 배웠습니까? 라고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그때 이 학생이 딱 두 가지를 얘기했습니다. 저는 한동대에서 정직하라고 배웠습니다. 저는 한동대에서 사랑하라고 배웠습니다. 저는 많이 부족하지만 제가 이 직장에 들어오게 된다면 저는 배운 대로 정직하게 살아갈 겁니다. 저는 배운 대로 사랑하며 살아갈 겁니다. 라고 얘기를 했고 그 학생이 합격했다는 그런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러면서 그분이 하신 얘기가 우리 한동대는 모든 학생들에게 이렇게 가르칩니다. 여러분 정직하십시오. 여러분 사랑하십시오. 한동대를 졸업한 구십 퍼센트의 학생들이 그 두 가지 단어를 붙들고 살아갑니다. 라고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그때 제 마음속에 굉장히 큰 감동이 생겨왔습니다. 또 공교롭게도 그때 우리가 들었던 강의 가운데 또 한 강의가 이제 어느 한 교수님의 강의였는데 그분이 His people이라는 단어를 가지고 His라는 단어의 세 단어를 가지고 그분이 설명을 하셨습니다. 그 세 단어는 겸손함이라는 단어였고 어, 또 하나는 일치되는 integrity에 대한 바-, 말, 말씀이었고 다른 하나는 검소함에 대한 단어였습니다. 그러니까 로잔 회의에서 어느 한 교수가 했던 그 말을 가지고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그렇게 겸손하게 또 일치된 삶을 또 검소하게 단순하게 삶을 살아야 됩니다 라는 그 말을 던지는 것을 보게 됐습니다. 그리고 제 머릿속에 이제 생각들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어떤 메시지를 성도들에게 평생 붙들 메시지를 주어야 되는가? 그 고민이 그때부터 제 머릿속에 생각되기 시작했고, 적어도 우리 동숭교회에서 신앙생활하는 성도들에게 동숭교회에서 뭘 배웠느냐고, 동숭교회는 어떤 교회냐고, 또 이곳에 자란 아이들은 어떤 삶을 살아가느냐고 만약 질문한다면 나는 이들에게 뭘 가르치고 뭘 알려주고 뭘 보여줘야 되는가에 대한 고민이 제 속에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중요한 한 단어가 사랑이라는 단어입니다. 결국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이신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신구약 성경의 핵심 키워드는 사랑입니다. 구약에서는 긍휼로 드러나고 그 긍휼이 신약에서는 사랑으로 꿰어지게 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율법의 가장 큰 계명이라고 말씀하신다면 결국 우리가 붙들어야 될 가장 중요한 것, 마지막 날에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뭐 하다가 왔느냐라고 물으신다면 적어도 우리는 한마디 해야 됩니다. 주님, 사랑하다가 왔습니다. 서로 사랑하라 말씀하신 주의 말씀대로 주님 내가 사랑하다가 왔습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 어쩌면 이것 하나 가르치고 이것 하나 보여주고 이것 하나 실천하도록 만들어내야 된다라는 생각이 제 머릿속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하나를 준비하고 있긴 합니다. 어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이 주님 가신 길을 걸어간다는 것 어떻게 우리가 알 수 있는가? 한 가지입니다. 서로 사랑하고 있는지. 그 사랑을 통해서 우리가 주님의 제자임을 드러내고 증명해내는 것, 이것이 주님 가신 길을 걸어가는 제자들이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라면, 이제 우리는 사랑을 실천하고 사랑을 통해서 나누고 사랑을 보여주는 그런 교회가 되고 우리의 삶이 되어서 지금 내가 어떤 길 위에 서 있는지, 누구와 함께 이 길을 걸어가고 있는지 그 사실을 제대로 깨닫고 제대로 알아가는 그런 삶이 되도록 오늘 우리는 주님 가신 그 길, 지금은 갈 수 없지만 후에는 반드시 가야 되는 그 길, 지금은 지금 갈 수 없는 그 길을 섣불리 내가 자신감과 욕망을 가지고 가려고 하는 욕심들을 내려놓고 그 길을 가기 위해 사랑이라는 그 모습으로 이 길을 걸어가는 여러분 한 분 한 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